안녕하세요. 친정엄마입니다. 오늘은 제가 너무너무 예쁜 백 두 개를 샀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laughs> 작은 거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아, 케이스가 참 특이해요. 이렇게 저금통장으로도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놨네요. 예쁘죠? 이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 잘 안 열어지네? <laughs> 으쌰. 아, 제가 예쁜 레드를 샀거든요. 너무너무 예뻐요. 보겠습니다. 아이, 좋아. 자, 가방인데 가방 아닌 것 같죠? <laughs> 이게 니트 가방이에요. 니트 주름 가방. 이게 어, 면세점에도 판매하고 있고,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 굉장히 핫한 아이템이거든요. 예, 회사 제품은 제가, 어, 설명란에 기재해 놓겠습니다. 이거 가볍고 너무너무 좋아요. 제가 완전 디자인 보고 반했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리본으로 메어도 되고, 그리고 이쪽에 보면 이제 고리가 있거든요. 고리에 이렇게 걸어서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주름으로 되어 있어요. 신축성이 굉장히 좋죠. <laughs> 쭉쭉 늘어나서, 예, 여기 안에 생각보다 많이 넣을 수 있거든요. 예, 이렇게 돼 있어요. 안쪽에는. 그래서 파우치도 들어가고 휴대폰도 들어가고 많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굉장히 가볍거든요. 저는 이제 아, 무거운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될 수 있는 대로 가벼운 거 좋아하거든요. 우리 중년 시니어분들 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애기 키우는 분들도 이렇게 애기용품 많이 들고 다니다 보면 지치니까 굉장히 가벼운 백 좋아하시잖아요. 딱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보시면 이렇게 끈이 있어서 팔에 이렇게 걸쳐도 되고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이제 옆으로 딱 맞게 이렇게 해도 이뻐요. 예쁘죠? <laughs> 그리고, 어, 색상이 굉장히 예뻐가지고 포인트가 돼서 어떤 옷이랑도 잘 매치가 돼요. 제가 또 이렇게 묶어봤어요. 그러니까 복주머니처럼 됐죠. 제가 휴대하는 이제 화장품 한번 넣어볼게요. 이건 이제 가방이기도 하지만 약간 예쁜 파우치 같은 느낌 드는 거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선크림이랑 이렇게 휴대폰을 넣어도 모양이 이렇게 더 예쁘게 잡혀요. 바닥에 이렇게 중심이 잡히면서 더 예쁜 모양으로 되죠. 요거 딱 들고 가시면 약간 명품 느낌이 나거든요. 예, 면세점에 팔고 있으니까 명품이겠죠. <laughs> 근데 가격은 굉장히 좋아요. 제가 나중에, 예, 설명란에다 가격도 올려 놓을게요. 자, 이제 두 번째 가방 볼게요. 이제 요건 좀 사이즈가 큰 건데요. 음, 모양이 굉장히 예쁘고 색상도 예뻐요.
요것도 역시 이제 저금 통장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게 마개가 굉장히 빡빡해서 예, 저금 통장으로 이렇게 돈을 넣었을 때도 빠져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조금 길죠, 사이즈가. 이건 색상이 투 컬러로 되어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약간 이제 반짝이가 들어가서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제가 좋아하는 색상인데요. 사이즈가 엄청 크죠? <laughs> 이건 이제 요 끈도 길어서 편안하게 이렇게 멜 수 있는 가방이거든요. 예. 요 정도 되면 외출할 때 아니면 여행 가실 때 많이 넣을 수 있어요. 역시 이제 니트 주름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반짝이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훨씬 더 이렇게 쫀쫀한 느낌이 나거든요. 예. 이렇게 나고요. 안쪽에 보시면 이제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큰 백이랑 똑같이 아주 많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너무 이쁘죠? 이것도 옆에 끈이 있어서 이렇게 고리에다가 이렇게 묶으시면 이제 아까처럼 복주머니 모양으로 만들어지거든요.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 묶지 않고 이렇게 끈을 이렇게 느슨하게 해줘도 굉장히 예쁘죠? 제가 지금 여기다가 예, 선크림이랑 넣었는데 이렇게 물건을 넣었을 때 훨씬 더 이렇게 부채 모양으로 예쁘게 이렇게 표현이 돼요. 뒷면입니다. 그리고 이 로고도 굉장히 세련되고 예뻐요. 지금 이제 앞에 리본으로 한번 묶어봤어요. 복주머니 같이 한번 묶어봤는데 이것도 예쁘죠? 이 가방 해외여행 갈 때 들고 가시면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이제 여권이랑 중요한 거 이렇게 넣어 다니실 때 가볍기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어깨에 딱 메고 이렇게 딱 고정을 시키면 절대 못 빼가거든요. <laughs> 이 가방도 마찬가지예요. 이 가방도 어, 조금 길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걸 목에다 넣어서 이렇게도 매요. 이렇게 해도 신축성이 있어서 쭉 늘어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딱 차고 있으면 예, 절대 못 빼가죠. 그래서 해외여행 갈 때 예, 티셔츠 같은 거 입고 하얀 티에다가 이렇게 딱 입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요거는 가볍게 외출할 때 예, 들고 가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여행 갈 때 조금 많이 넣어갈 때 이렇게 들고 가시면 되는데요. 두 가지 다 색상이 너무 예뻐서 어떤 옷이랑도 잘 매치가 되거든요. 정장에도 예뻐요, 의외로. 그리고 캐주얼복에도 어울리고 다 어울려요. 다양하게 제가 한번 연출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이 가방 두 개로 예, 난리 부르스 한번 추보겠습니다.